그러니까 이 법을 얻으면은 이 순간에 시간이 딱 멈춰버려요. 항상 이것뿐이니까. 늘 이거 하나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게 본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본성이라고 그러는 거라고. 그러니까 육신은 뭐 제가 염하는데도 가서 뭐 만져도 보고 했지만은 전혀 아무 감흥이 없어, 육신은. <laughs> 뭐 아무것도, 이건 뭐 내 스승님이라고 생각이 들지도 않고 육신은 육신이잖아. 그 아무것도 아니지 뭐. 그거는. 진정한 제가 찾은 스승님은 그냥 살아있어 지금도. 이거니까. 늘 있는 거 이거 하나니까. 그러니까 아, 이래서 삶과 죽음이 없다고 했구나 하는 그런 이제 느낌도 들고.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찾으면 그냥 이거는 뭐 언제든지 변함이 없습니다. 이거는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있는 일이고 언제든지 우리가 하여튼 이거는 뭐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살아있다라는 것도 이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게 살아있으니까 세상이 살아있는 것이고, 이게 살아있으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고, 이게 살아있으니까 해가 뜨고 구름이 일고 빗방울이 떨어지고 꽃이 피고 하는 거예요. 하나가 있을 뿐이라고, 이거 하나가. 이거 하나를 확인하는 거지 아무 딴 게 없어요.